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의윤이라고 합니다.
네.
뭐 또 얘기해 주셔야지.
얘기할 게 별로 없네.
<laughs> 아, 우리 지방간이 있는데 술이 자꾸 땡기면 알코올 중독인가요?
<laughs>
라고 하셨네요. 자, 어떻게 누가 얘기를 좀 해보실까요? 이게 하긴 어려운데 유 원장님.
네.
예.
일단 지방간에 제가 알고 있기로 가장 흔한 원인은 우리나라에서 알코올로 일단 알고 있는데요. 지방간이 사실 술이 계속 들어가면 머지않은 시점에서 간경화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위기를 이해하고 있을 때에도 계속 술을 먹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우리 중독에서 얘기하는 통제 상실에 해당할 수 있죠. 그러면 뭐 지금 당장 알코올 중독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아, 조울증이요. 조울증 어떻게 치료해야 되냐? 이 과장님, 조울증 얘기 한번 해주세요.
그래요. 조울증은 그래도 저희가 정신과에서 치료하는 질병 중에서 생물학적인 증상이라고 얘기를 해서요. 약물 치료가 사실 가장 중요하고 사실 이제 효과도 사실 좋은 편인데 아마 이제 어느 정도 약을 드셨는지 그리고 조울증의 어떤 정도 그리고 우리가 조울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울 증상과 이제 조증 증상이 반복해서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게 얼마나 몇 번씩 반복이 됐는지 이런 거에 따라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조울증이 있을 때 기분을 잘 조절해주는 약도 쓰지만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가 항정신병 약이나 이런 약들도 보조요법으로 같이 쓰니까요.
네네.
충분히 약물 치료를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마 병원에서 지금 치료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담당 선생님이랑 좀 상의를 충분히 해서 약도 조절하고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언니분이 약을 드시는데 치료가 잘 안 된대요. 언니분이. 근데 사실 <clears throat> 조울증은 약의 가장 반응을 잘하는 저희과 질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우울증과 같은 어떤 기분장애 카테고리로 봤는데 요즘에는 그 기분장애 카테고리랑 별개로 약간 독립된 질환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하는 추세예요. 그만큼 biological한 생물학적인 이유가 main problem 이게 이슈고, 그래서 약을 쓰는 게 가장 정말 중요한 치료고, 약을 썼는데 만약 치료가 잘 안 되고 있다면 약을 바꾸거나 약물의 이제 농도를 증량하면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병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어떤 질환보다는 사실 약의 반응을 잘하는 질환입니다. 계속 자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현실도피. 본인이 알고 계신 거죠. 현실도피라고 알고 계신 건데 대처 방법이 궁금하다.
우선 그 현실 도피하고 싶은 문제가 뭔지 좀 궁금한데요. 네, 이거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서는 일단 계속 잠을 자고 싶은 이유가 현실 도피인 거를 본인이 인지하고 있다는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문제가 뭔지에 따라서 저희가 조금 답변을 다르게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이거 계속 보고 계시다면 그 도피하고 싶은 문제가 뭔지 여쭤봐도 될지.
현실도피 얘기하셨던 분 계셨는데 어떤 거냐 물어봤더니 이제 여러 가지 많은데 가족 문제도 그렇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 삶에 대한 희망을 가지기 어렵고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제 자신에 대해서 만족스럽지 못한 것도 큰 것 같다. 목표를 항상 높게 잡게 된다. 낮게 잡으면 만족스럽지가 못한다라고 해주셨네요.
현실 도피를 하는 제일 큰 이유가 사실은 학습된 무기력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를 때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제 대개는 다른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제 선배들 중에는 그런 경험을 잘 이겨낸 사람들도 있게 마련인데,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지식 안에서 또는 경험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모르기 때문에 대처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이제 우울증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애초에 에너지가 너무 낮게 잡혀서 그런 경우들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 현실적인 코칭이나 조언 아니면은 그런 문제들을 합리적으로 해결하는 방식들을 교육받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신과 의사들이 또 많이 조언해 주거든요. 저희가 간접 경험의 대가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이라도 병원에 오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요즘 계속 피곤하고 잠도 늘고 손발이 띵띵 부어요. 손이 너무 부을 땐 주먹 쥐거나 쫙 피면 아파요. 내과를 가봐야 하는 걸까요? 라고 하셨네요. 부과장님?
급하게 좀 조절을 해야 되는 진짜 심장, 콩팥, 간 이런 기관이 내장 기관이 안 좋아서 생기는 그런 부종은 함요부종이라는 형태로 움푹 들어가서 안 나오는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좀 라이프 스타일을 먼저 혹시 내가 물을 계속 많이 먹을 수 있는 소금 같은 걸 이렇게 많이 먹고 있거나 술을 많이 먹고 있거나 하지 않은지 확인을 먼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내과 진료는 언제든지 받아서 확인해봐서 나쁠 건 없겠죠.
꼭 가야 되는 건 아니죠, 지금 당장.
네, 함요부종이 없으면은 제가 보기엔 젊은 분, 기저질환 없는 분 같으면은 꼭 와야 될까 해서 와서 해줄 게 별로 없어요. 근데 함요부종이랑 이제 pitting edema요.
함요부종이 뭐예요?
우리가
아, 너무 어려운데? 그럼 일반인들이 듣기에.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부종이 없을 때는 이렇게 누르면 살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잖아요.
눌러봤을 때? 그치.
떼면 나와요, 바로. 이 손톱 자국은 남아있지만, 근데 함요부종이 있는 분들은 진짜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딱 떼면은 몇 초 동안 이게 안 나와요.
그쵸.
움푹 분지처럼. 그걸 이제 함요부종이라고 하는데 그레이드 1부터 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이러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건 진짜 물이 많은 겁니다.
그렇죠.
병적으로.
네, 답변 만족스러우셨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당장 내과에 오실 문제는 아닌 것 같고, 함요부종이 있으면 병원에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런 경우에만 이뇨제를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런 얘기죠.
네, 맞습니다.
HM리17님, 잠을 잘 못 자는 가족이 있는데 수면을 유도하는 게 좋을지 졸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는 게 좋을지 궁금해요. 잠을 그냥 잘 못 자시는 건 사실 큰 문제는 아니죠. 근데 문제가 이제 잠을 잘 못 잤을 때 그게 오래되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같은 다른 문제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불면이라는 것이. 그리고 혹은 반대로 우울증이나 조울증이나 불안장애나 등등의 다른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 불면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증상으로. 그래서 그냥 불면 하나만 가지고는 우리가 접근을 하진 않지만 그것 때문에 다른 문제를 야기하거나 다른 문제 때문에 불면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잠을 잘 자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무조건 약을 쓰시는 건 아니고, 일단 저희가 수면 위생이라고 해서 한 10가지, 12가지 정도 규칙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잠을 잘 자는지. 예를 들어서 저녁 늦게 야식을 안 먹는다든지, 자기 전에 운동을 안 한다든지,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한다든지, 조명을 최대한 어둡게 하고 잔다든지. 근데 제가 지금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즘에 많은 분들이 침대에 누워가지고 스마트폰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불면에 제일 안 좋아요. 그러니까 뇌를 계속 각성시키는 거죠. 스마트폰을 계속 하는 건. 특히나 유튜브를 많이 보잖아요, 사람들이 자기 전에. 근데 유튜브는 영상이다 보니까 계속 자극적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뇌가 계속 각성을 하게 되는데, 잠을 잘 자게 하려면 뇌가 이제 다운이 돼야 되고 좀 마취가 돼야 되는 상태인데 반대인 거죠. 그러니까 누워서 뭘 보시는 것 자체만 끊어도 일단은 자는 거에 있어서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됩니다. 일단 침대에 누우시는 거는 잘 때만 누우시는 게 중요하고, 뭘 보시고 즐기시고 하려면 자기 전에 1시간 정도 전까지 하시고 1시간 정도는 공백기를 두는 게 좋고요. 딱 침대에 들어갔을 때 내 뇌가 아, 이 사람이 이제 잠을 자려고 하는구나라고 인지를 할 수 있게 세팅 자체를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분노화 조절로 프로작 처방하고 있는데 계속 확실히 좋아진 것 같은데 장기 복용 괜찮냐고 하셨네요. 위원장님 어때요?
괜찮습니다.
왜 괜찮은 거죠?
일단은 상당한 수의 약들이 오래 복용했을 때 장기적으로 이제 내과적인 문제를 일으키는지 아니면은 내성이나 금단처럼 약물적 효과가 떨어지는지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약물을 장기 복용이 되는지를 판단하는데, 대부분의 약들은 지금 나오면 이제 판매 후에 쭉 경과 관찰을 합니다. 이미 프로작 같은 약은 판매가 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고 이미 이제 안정성이 좀 검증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프로작의 주된 기전 자체가 즉각적인 호르몬 변화보다 장기적으로는 아주 그냥 DNA 수준으로부터 호르몬의 양을 조절해 주거나 호르몬의 그런 수용체를 조정해 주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장기 복용하면 유지하는 목적으로 큰 의미를 갖게 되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꾸준히 복용한다고 해서 나쁜 결과가 생기는 건 지금까지는 검증된 적이 없기 때문에 물론 한 100년쯤 쓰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안정성은 확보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부님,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박진 과장님, 트라우마를 어떻게 하면 극복하면 좋을까요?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과정은 사실 생각보다 좀 쉽지는 않을 수도 있고 생각보다 가벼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트라우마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이제 극복 정도나 그런 게 좀 달라지는데요. 핵심은 결국에는 내가 그 트라우마 상황이 지금은 벗어났다는 것을 인지하는 겁니다. 근데 보통은 내가 그 상황에 있지 않은데도 거기에 마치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때 느꼈던 불안이나 우울도 같이 느끼게 돼서 굉장히 힘든 건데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는 그 트라우마 상황에서 내가 벗어나서 안전하다는 것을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게 사실 본인 노력으로 만약에 힘들다면 병원에 와서 전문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서 좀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트라우마일지 모르지만 대부분 트라우마를 겪으신 분들이 갖게 되는 죄책감이 굉장히 큰데요. 이게 뭔가 나 때문에 생긴 것 같다 이런 거를 많이 갖는데 대개 트라우마 겪으시는 분들 보통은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겪으신 거거든요. 본인 탓이 아니니까 본인 탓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밤에 어떻게 노력해도 너무 잠이 오질 않습니다. 낮에는 참기 힘들 정도로 너무 심하게 잠이 오고요. 병원을 가봐야 하는 걸까요? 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사이클이 완전히 밀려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면 사이클이 완전히 밀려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약으로 잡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밤에 잠이 오지 않으시고 낮에 졸리면 밤에 안 자고 다음날 낮에도 안 주무셔야 돼요. 그래서 하룻밤 완전히 꼴딱 새시고 밤에 잠을 자려고 하셔야 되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은 무조건 일정하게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마그밀 아까 장기 복용 괜찮냐고 물어보셨거든요.
네. 네.
그거 한번 대답해 주세요.
네, 제가 이번에는 짧게 한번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굵게, 짧고 굵게.
네, 짧고 굵게. 마그밀은 신장에서 배출이 되는 약이에요. 마그네슘인데, 그래서 신장이 건강한 사람은 마그네슘의 어떤 신경 부작용이라든가 그런 게 생기지 않습니다.
예,
정규 용량대로 복용을 하면. 하지만은 내가 콩팥이 안 좋은 만성 신장병을 가지고 있는 분은 특히나 당뇨가 있거나 해가지고 내가 평소 때 그게 있는지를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마그밀을 많이 먹거나 했을 때는 그 마그네슘이 몸에서 배출이 정확히 안 되면서 농도가 높아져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시고 젊은 분이면 상관이 없고, 소변이 잘 안 나오거나 아니면 콩팥이 안 좋아질 수 있는 기저질환으로 당뇨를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셨던 분 같은 분들은 먹기 전에 미리 피검사를 해서 신장 기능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아하. 자, 오늘도 저희가 이제 예상했던 30분의 시간이 지났고, 예. 가능한 올려주신 질문은 다 대답을 해드리려고 한 것 같은데 여전히 저희는 부족하지만 꾸준히 일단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병원에 오시지 않으면 알기 어려운 정신과적인 내과적인 어떤 상식들, 또 관련된 질문들 주시면 최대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W진병원 양재웅 원장이었고요. 네.
네, 저는 진료원장 유승민이었습니다.
네.
네, 진료과장 유인이었습니다.
네.
네, 진료과장 박진이었습니다.
네.
네, 내과 과장 고석영입니다.
네. <laughs> 인사는 제일 예의 바르게 또 하시네요.
네.
<laughs>
항상 시작과 끝은 예의.
저희는 일주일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